민족 대명절인 구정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중국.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은 여전한 상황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현지 유동행 특파원 연결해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유동행 특파원,
네, 안녕하십니까?
코로나로 인한 중국 상황 전해주십시오.
네, 지금 중국은 하나님의 은혜가 간절한 곳입니다. 최근 코로나 십구의 재확산이 심각하게 일어나면서 관계기관에서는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전역을 세 가지 위험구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째, 고위험구로 동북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흑룡강성의 일부 지역과 허북성의 일부 지역입니다. 도시의 입출입을 제한하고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이동을 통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중위험구로 북경의 일곱 지역과 흑룡강성의 열세 개, 허북성의 스물아홉 개 지역, 요령성의 대련과 심양을 포함한 스물네 개 지역으로 안전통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저위험구로 그 외 지역의 도시들입니다. 거리두기와 모임 제한을 강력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춘절을 한 달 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관계기관은 매우 민감하게 주의 관찰하고 있으며 타 지역으로 이동하지 않을 것을 주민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중국 교회들은 계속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미 작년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지역별로 차이가 있으나 교회 모임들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일 예배에 정상적으로 모일 수 없기에 휴대폰이나 컴퓨터 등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모여 예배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기에 교회 성장과 성도들의 신앙에 많은 어려운 상태입니다.
네, 한국 교계에 요청하고 싶으신 내용이 있다면요.
네, 이번 한국교회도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한국과 달리 자유로운 종교 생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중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보안 강화로 남아있는 선교사들의 활동폭이 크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더욱 격려와 지지가 필요할 때입니다.
기도 제목 부탁드립니다.
중국교회가 이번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잘 견뎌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어려운 시기를 통해 진정한 복음, 제자, 교회 재생산의 기초가 단단해지도록 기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남아있는 선교사들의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성도들의 기도의 힘으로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여 곳곳에서 다시 예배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